요즘에 할로윈으로 말이 많잖아. 코로나 때문에 할로윈 지금 약간 걱정이 많, 나라 지금 걱정이 많은데 여기 SOS 스테이트 오브 서바이벌 내에서 할로윈 이벤트를 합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어요. 지금 바로 까세요. 잠시만, 접속하자마자 뭔데 이거 할로윈. 이거 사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거 테두리 영구인데? 전설급 이천육백 퍼센트 플러스 오천구백 원? 할로윈 즐겨야지. 스테이트 오브 서바이벌이 한국 시장을 좀 약간 노려가지고 한국 유저들을 위해서 윤채이랑 강운주 전설 캐릭까지 만들었죠. 굉장히 메인 딜러로서 뒤쪽에서 좀비를 잘 사냥하는 친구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한국 캐릭터 강운주 하이타이슨 화살 캐릭터. 화살 전락에 썹니다. 자, 우리 챕터 메인 퀘스트를 위주로 밀면 돼요. 뭐 할지 모르겠는 분들은. 아, 나리도님 어서오세요. 나리도님 지금 저들은 몇이에요? 나리도님 쳐들어가도 됩니까? 좌표 어디냐고요? 아, 아, 하지 마세요. 저 이제 백만 넘었습니다. 오십만이에요? <laughs> 아니, 전투력 오십만이 전투력 백만한테 좌표 어디야 이러고 쳐들어오세요. 아, 나 진짜 귀엽네. 좌표 드릴게요. 쳐들어오세요. 나리도 간다고요? 어딜 가? 내한테 간다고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뭔데? 아, 저들아! 아! 뭔데? 저들은 몇인데? 거짓말은 오십만이 아닌 것 같은데? 전투력? 와, 기지 만들어 놓은 클... 뭐, 뭔데요, 누님? 예? 무슨 일이고, 이거? 이게 진짜로 약간 기지 같네? 천만이요? 와, 또 지갑전사 출동하셨네, 또. 아니, 닝구 형한테 배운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 이거. 아니, 천만이 백만치기가 있습니까, 누나? 예? 아, 불나잖아, 얘. 불나는 거 어떻게 고쳐? 큰일 났네. 세 보이네. 소금장난 하고 있었네. 아, 불난다, 불나. 로이조 불난다, 진짜. 이거 어떻게 고쳐? 진짜 기지 불나네? 이거 어떻게 고쳐? 일단 할로윈 이벤트 한번 하러 갈까? 자, 우리 할로윈 이벤트. 자, 악마의 밤, 우리 행운복주머니, 만나러 서버 영토방어전 이런 게 있는데 할로윈 이벤트 바로 갑니다. 사용하면 어떻게 되노? 뭔데? 도전 안 되나 이거? 이게 이겨요? 세 보이는데? 피 백인데요, 곱하기 백? 이길 수 있나? 야, 잠시만, 안 되잖아. 안 되잖아. 근데 윤채이 죽는다. 로이조 온다. 브이아이피 눌러가지고 브이아이피 포인트 좀 올려야 된다. 우리가 브이아이피가 너무 지금 약하거든요. 그죠? 다른 비제에 비해서 팔십팔 개 사용해주고 번들을 구매하면 브이아이피 포인트 획득합니다. 천 브이아이피 포인트 이거? 야야야야, 이거 바로 지른다. 어우, 이거는 못 참지. 동맹원 패까지 이건 전설 영웅 배치랑 난리 났다 이거. 이게 해자다. 이게 뭔데? 브이아이피 천 포인트 또 줘? 십이만원? 전설 스킨북 사십 개?
십이만 원? 잠시만 생각 좀 해보자. 우리 잠시만. 이건 세지고 싶어도 십이만 원. 와이프한테 허락받아야 될 것 같은데. 뭔데 이거? 뭔데? 한밤중 연계 스킨 뭔데 이거? 할로윈 이벤트 아니야? 한밤중을 영구적으로 잠금 해제합니다. 뭐야 이거? 스킨이야 이거? 와, 이거 해자네. 이거 충전하는 거 재밌네. 아, 이거네. 미쳤다. 할로윈 이벤트. 가금 잘했다. 감염자 상태 시 변경 행공 속도 오 퍼센트 증가. 와, 이거는 뭐야? 다 찬데. 와, 영구 전설 나이스. 본부도 이거 식량 생산량 오 퍼센트보다 이게 훨씬 낫다. 한옥이. 나리 누나가 이거 샀는 거네. 병력 공격력 이 퍼센트 맞지? 간다. 칠칠이 사용 모두 사용. 간다. 바로 사용. 와, 이게 한옥이지. 이제 좀 게임하는 맛 나고 나네. 세시딸 게임할 맛 난다. 본부 레벨 업그레이드 해야지, 그지? 와, 일 일, 일 일 네 시간 걸리나 이거? 오우 yes! 올게 왔다 얘들아. 올게 왔어. 우리가 전략적인 게임을 이게 하다 보면은, 모바일 게임 하다 보면은 가속이 이제 밀리죠. 무과금 유저분들을 켜놓고 잠자고 이제 하나 일단 일어나면은 이게 완성이 돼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 시청자분들한테 많이 보여드려야 하기 때문에 뭘 사야 됩니까 지금부터는. 자, 패키지 설명 들어갑니다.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신속한 성장 번들이 있죠. 오른쪽 상단에 클릭하시면 speed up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할로윈 지금 이벤트로 요게 굉장히 해자인 것 같아. 만 이천 원짜리 사면 이천오백사십 퍼센트 맞죠? 일반 이거 speed up보다 이런 거는 곱하기 삼 이렇게 한 시간짜리 주는데 오천구백 원에 맞죠? 이거는 만 이천 원에 한 시간짜리를 사십 개 준단 말이야. 이것도 돈을 잘 써야 돼. 똑같은 가금을 하더라도 어떤 걸 사든가에 따라 가지고 맞죠? speed up 육십 분 곱하기 삼, 이, 사 원 이런 거지만 제가 봤을 때는 퍼센테이지를 계산했을 때 굉장히 이천오백사십 퍼센트 전설급 표시되어 있는 거 요런 거는 솔직히 꼭 사야 된다라는 거야. 바이오캡 오천에 메이크업에다 브이아이피 포인트. 뭐야? 또 있어? 만 이천 원짜리 샀더만 이만 오천 원짜리가 있네. speed up 육십 개, 육십 분짜리 팔십 개? 팔십 시간에 사는 거 아니냐. 그제? 그냥 사 이거 그냥. 어? 이런 거는 바로 사는 거야. 무슨 일이고? 브이아이피 천 포인트 주나 이거? 여기까지. 여기까지 일단 다 쓰고 천천히 와이프 허락받고 생각해봅시다. 우리가 무과금유저들도 보고 있기 때문에 <laughs> 여기까지 일단 일단 계속 올라가서 <laughs> 잘 끊었다. 잘 끊었어. 정불하면 안 돼. 어 이거 내 카드가 지금 이제 한도가 없긴 한데 이거 잘못하다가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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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와이프한테 혼날 수 있다. <laughs> 자, 일단 여기까지. 자, 이거 본부 바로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와, speed up 육십 분 백이십칠 개 너무 너무 든든하다. 국밥이야? 국밥이네, 국밥? 야, 이것도 사야 되잖아 우리가. 야, 이거 사야 되잖아. 육만 오천 원, 십이만 원. 이거 이거 야, 레이와 롤렉스 사야 되잖아. 브이아이피 특권 해자잖아 이거. 자, 윤치조가 백팔십 개 전투 매뉴얼에 건설 speed up에 전설 영웅 배치. 이거 가만히 있어봐라. 일단 요거는 산다. 요거는 사야 돼. 레리아 롤렉스 사야 돼 이거. 야, 이거는 이거는 와이프한테 빰 맞아도 산다 내가. 진짜 이거는 사야 돼. 일단 팔까지는 가지 말자. 빰 맞, 진짜 빰 맞는다 이거. 어, 큰일 난다. 뭘 다음에 사냐 남자가. 남자가 게임할 돈 쓸 수도 있지. 어? 와이프 눈치 봐야 돼 내가. 눈치 봐야 됩니다. 로이조 온다. 이제 다음 방송할 때 영웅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하고 그 다음에 건물 배치 좀 이쁘게 하고 세팅하고 요새전하고 랠리 뛰고 그러면서 이제 다른 비제이도 좀 쳐들어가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스테이트 오브 서바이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러머티.